안녕하십니까. Doctor Finance 김영환 교수입니다. PBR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PBR 가지고서 valuation하고 단기적으로 투자하는 방법, 저평가된 주식을 좀 알아내는 방법, 고평가된 주식을 좀 알아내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 사례로서 아주 되게, 되게 재밌는 게 나타났어요. 2024년 정부의 밸류업 프로그램이 막 나타났죠. 이슈가 뭡니까? 우리나라의 주식들 보면 PBR이 너무 낮더라. 주주들이 투자한 게 1달러면은 미국에서는 저게 한 뭐 2달러로 쳐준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똑같이 1달러를 투자했는데 아니 0.9달러밖에 투자를 뭐 안 쳐준다. 이러면 억울하겠죠. 그죠? 아니 뭐 우리가 뭘 못나서 왜 그런 discount가 발생하느냐 하는 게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코리아 디스카운트 왜 우리는 그런 데서 빌빌거리고 살아야 되느냐? 옛날에는 그랬어요. 북한이 있잖니, 북한이. 그래서 언제 쟤네가 미사일 쏠지 모르고 우리한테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discount가 있을 수밖에 없잖니. 많이 후려쳐진 거야. 어쩔 수 없어. R, 그죠? 그 R이 높아서 그렇다. 운명이다 라고 생각했다 그러면은 지난 20년 동안 제가 스터디를 해보면은, 그죠? 북한이 아무리 핵 실험을 하고 뭐 미사일 빵빵 쏴대고 뭐 해도 주가가 안 내려가. 예. 니네가 설마 우리를 쏘겠니? 하는 거고, 니네가 뭐 해봤자 뭐 그냥 뻥카란 거 안다. 내지는 우리한테 뭐 협상하려고 드는 건 거 안다. 해서 그냥 단기적으로 특히나 뭐 한 시간 정도만 잠깐 출렁하고 다시 올라가요. 반나절이면 끝납니다. 그 주가 반응이라고 하는 게. 그 얘기인즉슨 PBR에서는 영향이 없다는 거예요. 북한은 더 이상 PBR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요소가 아니다. 자, 그러고 나면은 아까 그 공식들 기억나시죠? 여기에 펀더멘탈 요소에서 뭐가 문제길래 그럴까? Payout ratio하고 ROE 혹은 성장성, 이게 문제가 아닌가 하는 거예요. 아, 물론 성장성도 있을 수 있죠. 우리나라가 지금 인구 소멸이니까. 그다음 그러고 나서 딴 건 또 뭐가 있는가? 수익성이 뭐가 문제가 있는가? 아니면은 주주 친화도가 문제가 있는가? 근데 다른 모든 것보다 이 주주 친화도에 있어서 상당히 문제가 있다 하는 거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는 급속 성장을 해왔잖아요. 지난 90, 60년대, 70년대, 80년대 급속 성장을 한 방법이 뭡니까? 주주들한테 페이를 안 하면서, 그죠? 아, 재투자해야지. 어디 배당액이야, 배당액이 이러면서, 무조건 재투자, 100% 재투자. 이걸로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들이 이거에 중요한지 몰라요. 이게 중요한지를 모르고 앉았고, 그 다음에는 경영자들 마인드도 이게 중요한지를 몰라요. 그러면서 주주들한테 이제 배당을 잘해주는 것이 쓸데없는 짓이라고 잘못 인식이 박혀 있어요. 근데 글로벌 투자자 입장에서 이제 우리나라도 선진국인데 그러면 안 되겠죠. 그 인식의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거다 하는 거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주주들한테 환원을 제대로 할 줄 알아야 된다. 그게 ESG 중에서 G, governance가 되겠죠. ES는 bullshit일 수 있어요. 하지만 G는 이거는 장난 아닙니다. 이거는 실질적이고 이게 뭔가 우리가 개선의 여지가 많이 있는 거다. 할 수 있는 툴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배구조가 열악한 것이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이 아닌가 하는 이슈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우리나라만 이슈가 아니라 사실 일본도 그런 거에 대한 이 문제가 제기가 됐죠. 보시면은 일본이 먼저 이 짓을 해줘야지 우리나라는 항상 따라갑니다. 일본한테서 배웠기 때문에, 그 산업화라든가 자본주의라든가 하는 걸 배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일본이 하지 않으면 우리 안 따라가요. 특히 요 이제 경영자 하시는 분들 보시면 항상 아무리 미국에서 뭔가 새로운 개념을 배워가지고 얘기를 하더라도 여기는 아시아야, 여기는 동양이야, 일본은 어떻게 하니? 하면서 일본 눈치 봐가면서 하시는 게 습관입니다. 자, 근데 일본에서 어떤 걸 보여줬냐 하면은 PBR이 1보다 작으면 상장 폐지도 각오해라 라고 강력하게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보고서 아이쿠야 하자 라고 이제 최근 들어서 막 하시는 거죠. 그래가지고 지배구조 열악한 회사들 각오해라. 이제 이게 특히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왜 지배구조 열악한 회사가 PBR이 낮으냐 보시면은 주주들한테 환원을 안 할 뿐만 아니라 특히나 대기업 그룹들의 지주회사에서 두드러진 문제인데, 아무리 수익성이 좋아도 PBR을 낮게 계속 빌빌거리면서 낮게 가져가요. 왜냐하면 상속세 문제가 있거든요. 일방적으로 이 기업주분들을 욕할 수도 없는 게 상속세가 우리나라가 엄청나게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야, 이거 상속세를 좀 이제 회피할 방법이 없을까, 그죠? 합법적인 방법으로 회피할 방법이 없을까? 그러다 보니까는 아, 이거를 자녀들한테 이 지주회사를 물려주는데 지주회사를 자녀회사들이 잡아먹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넘겨주는 방법을 하자. 그러려면은 잡혀 맥히는 지주회사는 저평가되도록 저공비행을 시켜야 될 거고, 자녀들의 회사는 고공비행을 시켜줘가지고 주식 교환을 하도록 하면은 세금을 좀 덜 내면서 인수인계가 되지 않겠는가, 상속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짱구를 굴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자녀들 계열사에는 일감을 몰아줘가지고 주가가 막 올라가게 합니다. 그 다음에 부모가 갖고 있는 회사는 어떻게 해요? 저평가, 저공비행을 유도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뭐 계속적으로 뭐 주주들한테 환원을 안 해주고, 그죠? 배당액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계속 PBR이 낮게 가져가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주식교환 인수합병을 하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 니네 이러지 마 하고서 정부에서 한 말씀 하셨어요. 주주 친화적인 방법을 강구해라 라고 딱 발표를 하십니다. 1월 말에 그게 딱 나왔어요.
네, 좀 1월 26일자 보시면은 시총 1조 이상의 회사들 중에 PBR 미만인 것들 18개의 ROE와 PBR을 표로 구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마트부터 시작해가지고 DL, 대림이죠. KCC 등등 쭉 여러 회사가 나옵니다. 현대차도 나오고 PBR이 다 1보다 낮죠. 말이 됩니까? 현대차, 이 좋은 회사가, 그죠? 이 좋은 회사가 PBR이 1보다 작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좌우지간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 저 PBR로 저공비행하고 있는 회사가 이제 매를 맞게 생겼죠. 밸류업 프로그램 하는데 발표하기 전에 그러면 PBR과 ROE를 가지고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어떨까? 산포도를 쫙 그려봤어요. 엑셀 갖고서. 그랬더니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무조건 PBR은 세로축, ROE는 가로축입니다. 이거 가로축, 세로축 헷갈리지 마세요. 대충 뭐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이거는 반드시 이게 세로축은 이 종속 변수, 가로축은 설명 변수, 가로축에 의해서 세로축이 설명받는 거다라는 그런 economic intuition, scientific intuition, 직관이 있기 때문에 가로 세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ROE intuition은 뭐예요? 이 수익성이 높을수록, 그죠? PBR이 높아야 된다 하는 그 직관이 확인이 여기서도 됩니다. 수익성 높은 회사들은 그 저공 비행하는 와중에도 PBR이 상대적으로 높더라 하는 게 쭉 밝혀지죠. R squared 36% 괜찮습니다. R squared가 99 나온다 그건 뻥이에요. 사기입니다. Randomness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이 정도만 나와도 대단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회귀 분석 엑셀로 돌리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가지고 보시면 ROE라는 설명 변수가 얼만큼 설명력이 있는가, 이런 양의 상관관계가 이 뭐예요? 이제 베타 계수로서 나옵니다. T statistic 보면은 3이 넘어가요. P-value 1% 이하의 유의 수준으로 엄청나게 유의하게 나온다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회귀 분석 통계량 보시면은 이 결정계수가 R squared라는 거죠. 이 ROE의 variation이 이 PBR의 variation을 몇 퍼센트 설명하는가? 36% 정도 설명하더라. 이거 맞죠? 36.15, 반올림하면 36.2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표준 오차를 좀 유의하게 보셔야 되는데, 표준 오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얘네가 얼만큼 떨어져 있는지지 점선으로 제가 표준 오차를 갖다가 직선을 평행선으로 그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정도 표준 오차 선으로 해가지고 이 ROE와 PBR의 관계가 양으로 쫙 나타나더라, 도열하더라. 자, 그러고 나면요, 표준 잔차들을 회사마다 구해서 붙여보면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표준 잔차, 이거는 또 표준 잔차는 정의상 평균이 0이고요. 이것이 1이면 ROE로 예측되는 PBR보다 표준 오차가 1만큼 더 위에 PBR이 있으므로 고평가됐다고 할 수 있어요. 반대로 마이너스 1이면 ROE로 예측되는 PBR보다 실제 PBR이 1표준 오차만큼 밑으로 처져 있어서 상대적으로 많이 저평가된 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표준 오차, 표준 잔차로 이렇게 쫙, 그죠? 잔차를 표준 오차로 나눠준 거 표준 잔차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회사마다 자기네들의 표준 잔차를 쫙 갖다 붙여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보면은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 뭡니까? 쭉 보시면 마이너스 1.84로 되어 있는 이마트가 가장 저평가되어 있다. 어디 있어요? 여기에서 봤을 때 수직거리로, 그죠? 여기서부터 쫙 수직으로 해서 봤을 때 가장 밑으로, 직선에서 가장 많이 밑으로 처져 있는 거 얘네요. 얘보다 살짝 더. 얘도 한국가스공사도 만만치 않게 저평가되어 있지만은 이마트가 더하다. 즉, 조만간 얘 올라붙겠다 하는 거고요. 올라붙겠다. 살려면 이런 주식 사라는 얘기죠. 그 당시로서. 자, 그러고 나서 일주일간 주가 움직임들은 어땠을까요? 정부가 채찍질을 했어요. 니네들 각오해. 그래서 PBR 올려. 막 이러면서 하니까는 제각기 다 평균적으로 올라가겠죠. 그러나 누가 더 올라갈까요? 누가 더 올라갈까요? 하는 게 문제가 되겠어요. 쭉 보시면 일주일간 수익률 나옵니다. 2월 1일자 오후 2시에 주가 제가 다 땄고요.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마트, 가스공사, 현대제철 14, 19, 6%로 많이 올랐습니다. 다 일률적으로 19%다 같이 올라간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제각기 randomness가 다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들 올랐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정부에서 PBR 낮은 종목들 회사들의 주인을 각오해 라고 으름장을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지배구조에 있어서 창업주 가문에서 왕자의 난이 있었던 회사들, 특히 타겟이 되기 좋겠죠. 너네 각오해라, 뭐 이슈 있었지. 금융감독원에서 내지는 이제 이렇게 돋보기 들고 지켜볼 수 있으니까 더욱더 주주 친화 정책에 신경을 쓰지 않겠나 하는 기대가 들겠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국앤컴퍼니 최근에 이슈가 됐었죠. 17%나 뛰었습니다. KCC 23% 올랐고요. 자, 그 다음에는 표준잔차가 음수였던 8종목, 여기 보시면 표준잔차가 음수였던 것들 있습니다. 표준잔차 쫙 음수. 얘네들이 얼만큼 평균적으로 올라갔는가 보면은 13%, 표준잔차가 양수였던 나머지 11종목 평균 상승 8%, 차이가 5% 정도입니다. 다 같이 올라가지만 역시나 표준잔차가 음수로 이렇게 많이 돼 있던 것들이 더 올라가더라. 그리고 특히나 표준잔차가 마이너스 1 이하였던 4개의 집중적인 종목들 15% 올라갔고요. 표준잔차가 1 이상이었던 3개 종목은 10% 올라갔습니다. 다 같이 올라가긴 했지만 역시나 얘가 상대적으로 5% 정도 더 선방했다 하는 거. 자, PBR과 ROE의 이야기는 항상 상대적인 움직임 이야기이며 평균들의 이야기다 하는 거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마트 아까 buy라고 생각을 했었죠. 띵, 걔네가 어떻게 됐는가? 일주일 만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래프를 다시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변화가 보이시나요? 이전과 before와 그죠? Before, after, before, after 이렇게 되는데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이 직선이 다 같이 올라간 거, 점들도 올라간 거 느껴지시죠? 그 다음에는 파란 점에서 빨간 점으로 이마트도 상당히 올라가기는 했다. 그죠? 여기 18, 0.18 정도 되는데 0.2 정도로 확 올라간 것도 보이고 다른 주식 더 올라간 것들도 있긴 하더라 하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좌우지간에 그렇긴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after로 해가지고 빨간 점들 가지고서 회귀 분석 해봤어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러고 나면은 결정계수가 아까 36이었는데 31로 내려갔나요? 이게 무슨 일인가? 그죠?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해석을 좀 해볼게요. PBR의 표준 편차가 0.8에서 0.09로 늘었습니다. 투자자들과 경영진들이 이거는 우왕좌왕한다는 뜻이에요. 대략 PBR을 올려야 되겠는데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야 될지는 모르겠다는 거고요. 회귀 분석 결과 테이블 두 개를 비교해 보면요. 조정된 결정계수, 즉 adjusted R squared가 32였던 게 27로 떨어졌어요. 그리고 PBR의 편차 중에 32%를 ROE 편차가 설명했는데 이젠 26%밖에 설명을 못한다 하는 거죠. 뭔가 다른 요소가 들어서서 지금 시장을 어지럽히고 있다 하는 건데요. 아직 정부의 이 시점으로 봤을 때 정부의 그 밸류업 프로그램이 어떻게 끝날지 내지는 저게 지속성 있게 의미 있게 끝날지 아니면 저게 뭐 유야무야 될지 모르니까 와, 뭔가 일은 벌어진 것 같은데 올라는 가야겠는데 이런 상황으로 우왕좌왕하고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그런 와중에도 특히 보다 저평가돼 있다고 판단됐던 것들은 평균적으로 더 많이 올라갔더라. 네, 하는 거를 평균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재밌는 사례를 하나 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펀더멘탈 요소들 좀 더 추가적으로 하고서 얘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PBR 움직이는 펀더멘탈 요소들 추가를 하는데 ROE 이걸 듀퐁 분석을 도입해 보면요. ROE가 사실은 당기순이익을 자본의 장부가액으로 나눈 거죠. 이거를 갖다가 수학적으로 장난질을 좀 칩니다. 수학자들이 늘 하고, 제일 잘하는 장난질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분모와 분자가 딱 있다. 그러면 얘를 가만두지 않고 쫙 옆으로 찢습니다. 분모와 분자를 분리시켜주면서 어떻게 해요? 같은 숫자를 더하고, 아니, 곱하고 나눠주고 해요. 곱하고 나눠주고. 그러면은 net income, book value equity로 쫙 찢어졌는데 sales로 곱하고 나눕니다. 아니, 이거 뭐 그 1 곱한 거잖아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게 사실은 그 자체로는 cancel되니까. Book value of asset으로도 또 자산의 장부가액으로도 곱하고 나눠줘요. 그러면은 1을 곱한 거잖아요. 그대로예요. 그래서 equal이 됩니다. 근데 이런 짓을 쫙 해주면서 뭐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Intuition 끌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intuition 끌어낼 수 있느냐? 아, ROE라는 거 수익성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거는 첫 번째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 Net income over sales, 그 net margin, 마진율, 하나를 팔았을 때 더 이익을 많이 내는 이익률이 높은 게 좋지 않겠느냐. 그죠? 그 다음에는 이 sales over book value of asset. 이거는 asset turnover라고 해가지고 회전율이에요. 1달러 내가 자산을 들고 있으면 이 자산 갖고 몇 번 그 sales, 몇 달러를 sales를 창출해낼 수 있느냐. 그 sales 창출 능력, 이게 asset turnover, 이건 높을수록 좋겠죠. 마진도 높을수록 좋겠고. 마지막 element는 뭐라고 해석할 수 있느냐? 이거는 asset 나누기 equity이기 때문에 이 보시면은 asset은 equity 플러스 debt이잖아요. Equity는 그냥 cancel 돼가지고 1이라고 치고 1 플러스 debt over equity leverage가 됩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element는 뭐다? 이 레버리지 내지는 이 뭐예요? Financial leverage, 이 부채 비율 얼만큼 내가 그 자금 조달을 부채로서 위험하게 조달하느냐의 함수기도 하다 하는 거예요. 아, 얘네들은 높을수록 좋은데 ROE가 높은데 다 좋은데 얘가 높아서 레버리지가 높아서 ROE가 높은 거는 글쎄 그렇게 좋은 건가는 한번 갸우뚱 해봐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빚을 많이 지면 질수록 bankrupt 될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위험을 동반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다. 조심하시고요. 이 듀퐁 분석 ROE를 갖고서 PB를 분석하는데 갖다 집어넣자고요. 그러고 나면은 아까 ROE가 요 세 가지로 딱 대체가 되고 payout ratio 나누기 R-G 하는 게 계속 남죠. 그러면 이게 뭔 소린가? PB ratio라고 하는 거는 PBR을 움직이는 fundamental 요소는 ROE 좋은 회사, 성장성 좋은 회사, 배당료 성향이 높은 회사, 그리고 위험도가 낮은 회사들의 PBR이 높은 건 전혀 놀랄 일이 아니다. 또한 마진이 높거나 회전율이 높거나 내 레버리지 높으면 PBR이 항상 높아야 정상이다 하는 겁니다. 아, 물론 레버리지는 좀 한 step back 할게요. 이건 뭐냐면은 네, 그렇게 이제 제가 typo가 좀 있어가지고 이걸 좀 지우고서 다시 합니다. 회전율 높으면은 PBR이 높아야 정상이다. 레버리지는 일정하지가 않다. 왜냐하면은 그게 R을 때려버리기 때문에, 그죠? Discount rate가 높아집니다. 자, 그래서 짐 로저스 씨의 투자 철칙으로 되돌아갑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 가장 중요한 거, 기말고사 때 반드시, 중간고사 때 반드시 내는 문제라고 그랬죠. Buy low and sell high. 무엇 대비 높고 낮다는 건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fundamental 요소를 감안했을 때 그거 대비 높고 낮은가를 판단해야 된다. 이게 말이 쉽지, 그죠? 실제적으로는 회귀 분석 같은 것도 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경영 통계 하라 그랬던 거고, 그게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원래. 자, 그 다음에 don't invest in what you don't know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항상 물어봐야 될 거, 좋은 주식 vs 좋은 회사, 같은 개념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같은 개념이 아니다.
좋은 주식, 좋은 회사, 좋은 회사라고 하는 거는 펀더멘탈이 좋으면 좋은 회사겠죠. 수익성이 좋아요. 뭐 성장성이 좋아요. 그 좋은 회사야. 알겠다고. 근데 우리는 투자자 입장에서 좋은 주식을 찾고 있는 거예요. 좋은 회사 찾는 거는 이거만큼 중요하지가 않아요. 가치가지 않아. 좋은 주식은 좋은 회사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네. 지금 저 PBR이 펀더멘탈 요소로 정당화되는가 하는 질문을 항상 물어봐야 돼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정당화된다? 그러면 투자 기회가 있다 없다? 없다. 투자 기회는 그런 데는 없어요. 이건 효율적으로 이미 가격이 형성돼 있기 때문에 찬스가 없다. 만약에 정당화되지 않는다 그러면 드디어 투자 기회를 찾은 거다. 펀더멘탈 대비 낮거나 높다. 그러면 투자 기회, buy 혹은 sell. 이게 뭐냐면 정당화되지 않는 건 뭐냐면은 얘네예요, 얘네. 정당화되지 않는 거, 정당화되지 않는 거, buy, sell. 그 다음에 정당화되는 거, 요 밴드 안에 있는 거. 얘네는 efficiently priced 됐다. 이미 그 PBR에 얘네 펀더멘탈이 다 반영이 됐다. 놀랄 일이 아니다. 이제 PBR 높다고 뭐 놀라세요? 놀랄 일이 아니다. 얘네 펀더멘탈이 좋아요. ROE가 높더라. 얘네가 서프라이즈지. 얘는 네가 뭔데 PBR이 그렇게 높아? ROE는 이것밖에 안 되는 주제. 내려와야지. 얘는 뭐예요? 반대로 ROE가 요만큼 됐으면 그래도 PBR 높아져야 되는 거 아니야 너? 하는 거죠. 다른 애들하고 다 비교해 봤을 때 그런 거 찾아내는 게 바로 이런 상대적 가치평가 방법이 되겠다 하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장시간 동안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